이백오십 그램 계량할게요.
계량 해볼게요. 같이 해볼게요.
데리고 오고 그러네.
<laughs> 어차피 마스는 안 먹으니까 애들 다 쟤만 있었는데. <laughs> 없는 게 뭐죠?
<laughs> 도라에몽
다 있어. 말하는 거. 볼펜 있을까요? 볼펜 갖고 꺼내서 쓰는 거.
없는 게 없죠.
식초를 한 스푼 넣어도
안 그러는 게 그거예요.
응.
안 돼요. <laughs>
마스처럼 잘하고 있는데.
어, 안 갈렸어요. <laughs> 그쵸?
어, 잘 만들었다. 네.
오, 신기하다. 되게 신기해요, 이것도.
아, 왜냐면 이거 해본 적이 없으니까. 피자 만들기 그거밖에 안 해봐가지고.
사람 피자요?
어, 아니, 피자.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
왜요? 강아지.
상태에서
피자 파이도 치즈케이크. 저도 치즈케이크 만들었어요. 맛을 봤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약간 모양이 조금 애매해 보였어요, 그때.
얘는 이제 십 그램 넣을게요. 한 청가루.
기대하는 반죽도 많이 필요한 거
음, 이거 한번 이거 너무 해가지고.
얘 마스 안 먹어서. 맨날 이상한 밖에서 풀이나 뜯어먹고.
아, 맞아.
브로콜리를 먹지 차라리.
풀 뜯어 먹어.
그 케이크는 이모나 갖다 줘야 될 것 같아. 다 소분해가지고 넣어놨는데 아예 안 먹었어.
아, 이미 있어요? 아직도 있어요?
케이크를. 속상하더라고요. 열심히 만들었는데.
어, 굶겨보는 게. <laughs> 끼 정도.
세끼 정도 먹을까요?
그쪽 나이인데 강아지들 보면 아시잖아 이러면서 아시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한국학습 같은 느낌이야. 항상 나 이것만 하죠. 한국학습 <laughs> 살짝 보여줘야 되고.
끝까지 공격할 때 안 잘 만드세요.
어느 부분에서 음이 나온 거야?
아, 앞만 보는 거네요. 좀 다른 줄 알았더니.
우리랑 이제 놀러 가는 팔월에 일러스트 페어 하거든요. 그 얘기를 해놔서 너무 괜찮아. 친구가 가자는다고 빨리
같이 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저는 이, 아, 그림만 보면 아, 또 저걸 나중에 만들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 어, 일러스트. 어. 근데 포토샵 버전.
그림도 그리세요?
네. 그림을 아, 그려야 돼요, 무조건.
다 하는구나.
그래야지 그게 과제여서 사람 약간 사람 그리고 또 이제 건 이젠 또 뭐 건물도 그린다는데 모르겠어요.
건물?
네. 일단은
그림이 왜 이렇게 많아?
건물은 그냥 있는 자료 쓰는 거 아니었어요? 웹툰 같은 것도 볼 때도 그냥
근데 약간 그거를 이제 저희가 맞춰서 이제 다 이게 하나하나 다 스케치하고 그래야 돼요. 아,
끔찍하다.
저도 끔찍 그 심지어 지우는데 잘못 지우면 다시 그려야 돼요. 그 부분 다시 수정해야 돼갖고 미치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드로잉 <laughs> 제가 그래야지 여기 안 맞다 생각해요.
어, 기울여가지고 젤리 벽을 만들 거예요. 이걸 왜 만드냐면 가운데 이거를 넣을 건데 이 짓을 안 하고 그냥 바로 넣으면은 <laughs>
아, 웃겨서.
네.
그 뺄 때 이렇게 무너지거든요. 층이 나눠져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벽을 만드는 거예요.
재현아, 너도 다니자. 일로 와. 여기 학원 같이 다니자.
강아지 다니는데.
저요?
그 저번에 원데이 클래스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주변 강아지 나눠준다고 하시더라고. 장기점 하시는데 너도 어때?
어, 저요? 시간이 될까요?
나랑 같이 오면 되지. 시간은 만들면 되지.
어, <laughs> 저도 자격증을 따야 되지 않을까요?
운전
전 지금 그- 집에서 그걸로 구박받고 있어요. 빨리 따라고.
온전히.
이번 달 안에 따야 된다고.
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.
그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.
얘가 좀 있으면은 곧 굳어가지고 치즈를 안에 넣고 이제 또 덮어줄게요.
네.
대기 중. 이렇게 해야 되겠다.
대기 중 하다가 쏟았어.
그러니까 섞고 있을게요.
아, 선생님이 뜨겁지 않아요? 하면, 음, 뜨겁네요.
혹시 모르니까 섞어놔야 되겠다. 예, 치즈.
티슈가.
맛있게 생겼다.
먹어. 먹어도 돼. 다 먹고 싶은 맛일 거야.
빨리 굳어가지고 어, 치즈를 안에 빨리 넣을게요.
이미 어떻게든 심폐소생술 하려고 <laughs> 계속 적고 있어요.
걔는 이제 꾹꾹 누르면은 겉에 하얀색이 보여가지고 꾹꾹 누르진 않을게요. 얘는
옆에 있는 아이도.
같이. 걷지 마라.
오늘 일 일 보조였어, 너?
알딸기를 보조를 <laughs> 자처했어요. 맛있게 생겼다. 힘이 안 들어가네. 음. 이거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네. 아니길 바랍니다.
응.
마무리.
나도 흘리겠다.
물들이 이 벽 올라가지.
응.